안녕하세요. 마음에 닿는 과학이라고 하는 슬로건으로 과학 강의하고 있는 석진호입니다. 우선 어머니들 실제로 만나뵀으면 참 좋았을 건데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제 통합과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이제 다가오는 겨울방학 때 학생들이 통합과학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강사, <laughs> 네, 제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해드리고요. 그리고 통합과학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안에 어떤 특징들이 있으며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필요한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준비를 조금 많이 <laughs> 했는데 제가, 네, 그래서 실전 문제도 좀 어머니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많이 했는데, 통합과학의 특징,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제 통합과학을 처음으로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에 해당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친구들이 통합과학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머니들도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게 그 특징에 조금 더 오늘은 포커스를 맞출 거고요. 뒤에 있는 문제들은 그래서 조금 빠르게, 예, 설명만 간단간단하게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이 통합과학을 어떻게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지, 그래서 학생들과 어떻게 진행하는지까지 이렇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고요. <laughs> 네, 사진이랑 비슷한가요? 네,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네. 저는 이제 연세대 교육대학원 그 공통과학교육학과를 석사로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 이제 로고스학원, 그래서 잠실방위에서 양쪽에서 다 수업하고 있고, 그리고 대치동에 있는 다원 교육 고등관에서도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열심히, <laughs> 네, 학생들의 마음에 닿기 위해서, 네, 노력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우선은 이제 오늘 가장 핵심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통합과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이 통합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가 문과든 이과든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듣게 하겠다. 그리고 또 이 문과 이과의 구분을 없애겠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나온 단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과 이과 학생들이 함께 모두 다 수업을 들어야 하는 과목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머니들 옛날 생각하시면 공통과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과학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 중등과학과 제가 개정과학이라고 여기에다가 표기를 해놨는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중등과학은 지금 아이들이 배우는 과학 말고 이 전 단계에서 아이들이 배웠던, 그러니까 지금 친구들이 배우고 있는 교육과정이 2015 교육과정이거든요. 근데 2015 교육과정 말고 2009 교육과정에 있는 내용, 그래서 그 내용에서 70에서 80%로 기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내용과 연계되어 있는 개정과학이라고 하는 아이들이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울 내용, 그래서 요 2학년 때 배우는 내용이 20에서 30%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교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제가 첫 번째 통합과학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 첫 번째 특징, 내용이 쉽고 양이 많다. 두 번째 특징, 네 가지의 영역이 다 있다. 세 번째 특징, 선생님들이 다 제각각 수업을 들어오신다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통합과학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별로 선생님들이 가르치시는 내용 그리고 가르치시는 진도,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큰 편차가 있는 것이 또 통합과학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각각의 이제 그러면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교과 자체의 이제 특징은 무엇인가? 학교 선생님들의 특징, 학교별 특징 빼고 그럼 통합과학 자체의 특징은 무엇인가를 먼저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면, 물리학 같은 경우는 중등과학에서 배웠던 내용에 이제 그 위에 2학년 때 배우는 내용이 합쳐진, 그래서 이렇게 합쳐져 있는 내용들. 그래서 가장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역학, 운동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 역학 파트 그리고 전기 파트, 이 파트들이 통합과학 체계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다음 화학 파트 같은 경우는 화학 1에 있는 전 범위의 내용들이 골고루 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는 내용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학교 때 배웠던 화학적인 기초 개념이 잡혀 있어야 이해하는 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단원으로는 세포 단원이고요. 이 세포 이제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것 중에 이제 가장 작은 거죠. 그래서 이 가장 작은 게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래서 물질대사, 그리고 유전, 그리고 생태계라고 하는 단어가 어떻게 연관이 되어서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다음 지구과학은 중학교 때 배웠던 지구계, 그래서 통합과학에서부터는 이제 지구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있는 이 지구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내용들과 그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 어떤 변화들을 나타내고 있는지 같은 것들에 대한 내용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울 물리, 화학, 생명, 지구과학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배우는 브릿지 과정에 있는 게 통합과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대표적인 유형들을 간단하게 보면서 제가 아이들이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통합과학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을 좀 많이 더듬네요, 제가. 네. <laughs> 자, 그래서 통합과학 학습법이라고 제가 제목을 지었는데, 먼저 물리학이에요. 물리학에서 이제 가장 아이들이 어려워하고 반대로 중요한 개념, 그게 바로 기호와 공식이겠죠. 그래서 물리 같은 경우는 어머니들이 계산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계산 문제 물론 나옵니다. 하지만 물리 자체의 의미가 이 수학적인 과정을 통해서 이 물질들이 움직이는 이치를 이해하는 것이 이 주 목표이기 때문에 이 계산을 단순하게 숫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기호를 통해서 이 개념을 설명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식의 문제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호와 공식을 그냥 단순하게 외우는 거에서 벗어나서 그 기호와 공식을 가지고 문제에 실제로 적용할 수 있어야 되는 이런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이제 간단하게 보시면 여기 지금 첫 번째 줄부터 송전전압 V, 송전 전력 4P, 2P, P. 네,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이렇게 전부 다 기호로 되어 있죠. 다음 여기에도 지금 마지막 문제도 보시면 IA, IB, IC, 그 다음에 R, 그죠? 그리고 문제 자료에 나와 있는 것도 P0, P0, 뭐 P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학생들이 기호와 친해지고 이 기호를 이용해서 공식을 표현할 수 있어야 정확하게 이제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문제이고요. 다음 두 번째로 제가 예를 지금 어머니들께 보여드리는 이 문제는 실제로 통합과학 책에서는 이 그림이 주로 나와요. 가 그림이 주로 나오는데 이 가 그림을 이해하고 문제로 풀기 위해서는 나에 있는 그래프의 의미들을 속속들이 알아내야 됩니다. 그런데 그림은 이게 나오는데 그래프는 사실 통합과학 책에서는 그렇게 많이 다루진 않아요. 그리고 이건 실제로는 언제 학생들이 한번 배웠냐? 사실 중학교 때에 조금 배웠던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통합과학 책에는 없지만 실제로 학교 시험 문제에 출제될 때에는 이렇게 함께 출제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부터 지금 통합과학에서 배우는 내용까지 연결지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화학 파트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학 1에 있는 기본적인 모든 내용들이 다 통합과학 책의 화학 파트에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그래서 이 화학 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암기가 기본이 되는 과목이죠. 그런데 이제 중학교 때 문제랑 조금 다른 거는 중학교 때는 외운 게 그대로 문제에 나왔어요. 즉 열심히 외워서 암기했으면 분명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고등학교로 오면서 첫 단계로 나오는 화학에서는 암기한 내용을 이제 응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하는 이렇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통 이제 어머니들한테 난이도를 말씀드릴 때 중학교 때는 1, 2, 3학년의 난이도가 그 비스듬한 오르막길을 부드럽게 올라가는 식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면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 1학년이 되었을 때는 문제 자체의 난이도가 한번 계단을 껑충 점프해서 올라가야 되는 식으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로 이 1학년에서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이 됐을 때 또 한 번 더 계단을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있는 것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그것을 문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첫 번째 예인데요. 화합물 XY라고 되어 있죠. XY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임의의 원소기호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외운 내용을 가지고 이 문제의 자료를 해석해서 X와 Y가 무엇인지를 알아내야 밑에 있는 보기에 있는 내용들을 풀 수 있다는 거죠.
다음 두 번째로는 이 화학 반응 모형이 나와 있는데요. 중학교에서 배웠던 화학 반응식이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이 모형 안에서 일어나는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아이들이 판단을 하고 그 판단에서 알 수 있는 사실들을 정리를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알 수 있는 사실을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는가까지 물어보는 것이 화학 파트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생명과학 파트인데요. 생명과학에서 제가 가장 학생들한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용어예요. 용어. 과학을 학생들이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단어와 어려운 말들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 용어를 알고 용어와 친숙해지고 나면, 평소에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이게 친숙해지면 학생들이 훨씬 더 과학을 쉽게 그다음에 이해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들을 제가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용어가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이 생명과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용어만 다 외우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또 고등학교가 아니죠. 네, 그러면 용어를 가지고 뭐가 중요하냐? 이 용어를 자기식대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문제에서도 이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인데 그거를 다른 말로 바꿔서 표현하는 식의 문제들이 많이 출제됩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이 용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왜 중요하냐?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그렇지 않은 보기가 나왔을 때, 아, 내가 알고 있는 게 정확하니까 이건 틀린 거구나, 이런 식으로 고를 수 있어야 되는 게 생명과학에서 많이 출제되는 경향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유형으로 이 문제들을 보시면 첫 번째 지금 1번에 있는 그래프는 아이들이 이 그래프 중에서 수업 시간에 배우는 건 세 가지거든요. 여기 지금 A, B, C, D 해가지고 다섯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 중에서 실제로 배우는 건 세 가지예요. 그럼 나머지 두 가지는 뭐냐? 가짜입니다. <laughs> 네, 함정이죠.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 내가 배운 세 가지 말고 나머지는 아예 의미 자체가 없는 거구나, 이렇게 자료를 보면서 생각하고 밑에 있는 보기를 읽으면서 답을 골라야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문제고요. 다음 15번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용어들, 그래서 여기 군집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여기 뭐 종다양성, 영양염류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요. 문제 벌써 시작부터 이 단어들의 의미를 알고 있어야 이 밑에 있는 자료를 해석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한 가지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종다양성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그냥 종류가 다양하다를 떠나서 종류가 다양한데 이 다양한 종류가 골고루 개체수가 분포되어 있다라고 하는 의미까지를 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용어의 그 의미까지를 알고 있어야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다라고 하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마지막으로 지구과학인데요. 이 지구과학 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내용의 암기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암기한 내용을 그럼 어떻게 이용하는가? 아이들이 실제로 배우는 책에서는 지구과학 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실사와 같은 그림, 실사와 같은 사진 같은 것들이 이제 아이들 책에는 많이 나와 있죠. 그런데 이 실사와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이런 간단한 모식도로 나왔을 때에도 그 개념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식의 유형들이 이렇게 출제가 되는 거고요. 실제로 이제 학년이 더 올라가서 2학년, 3학년이 되면은 훨씬 더 이제 다양한 이런 유의 유형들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배운 내용을 조금 이제 응용하는 건데, 여기에 편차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있고, 이 편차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 통합과학에서는 잘 사용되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뒤에 의미까지 같이 해서 이 나와 있는 자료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해석한 것을 공부한 내용과 어떻게 연결 지을 수 있는가, 그거를 이제 보기에서 물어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보신 것처럼 통합과학이라고 하는 과목 자체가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이 네 가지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학교에서 이 네 가지의 수업을 동시에 나간다는 거. 이거를 어머니들께서 생각을 꼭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이제 한 가지는 전체적으로는 어찌됐든 제가 아까 내용이 굉장히 쉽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용이 쉽기 때문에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문제로 낼 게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문제로 낼 게 없으니까 학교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 부교재 또는 학교 프린트를 꼭 준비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내용으로 교과서와 함께 수업을 하시고, 그리고 시험에 나올 때에도 그 프린트에 있는 내용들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통합과학 자체에 있는 교과서의 내용에 플러스 알파로 선생님들이 준비하신 내용, 그 통합과학과 연계된 내용들까지 함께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통합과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복잡한 통합과학에서 이번 겨울방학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너무 많으니까, 너무 다양하니까 다 준비할 수는 없겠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가장 기본이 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방학 때 제가 하는 가장 시작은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이 개념도 다 하느냐? 다 못하죠. 아이들은 <laughs> 잊어버리니까요. 네. 보통 이제 경험상 공부 제일 잘하는 1등급인 학생들도 기억력이 길어봐야 한 3주에서 4주 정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겨울방학 동안에 아이들이 전부 다 기억한다? 그거는 저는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은 뛰어난 학생들도 있겠죠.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 가장 큰 핵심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방학 기간 동안에는 가운데 있는 큰 길을 만드는 거예요. 왜 우리가 어디 길 찾아갈 때 큰 길을 알고 여기에서 내가 평소에 자주 가는 곳이 몇 번째 길에, 몇 번째 골목길에 있는지를 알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을 때에도 아, 이 큰 길에서 몇 블럭을 더 가면은 거기에 뭐 슈퍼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찾아가기가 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겨울방학 때 아이들과 함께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이 큰 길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단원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 핵심적인 내용을 알기 위해서 첫 번째로 개념의 연결, 그래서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과 통합과학에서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초점을 맞춰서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 그렇게 수업하면서는 그래서 외워야 되는 부분과 외우지 않고 이해를 통해서 알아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가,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러면 중요 개념, 여기서 제가 말하는 중요 개념은 우리가 이번 겨울방학 때 꼭 가져갈 핵심 개념이 무엇인가, 이걸 다시 한번 더 학생들한테 제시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함께 문제를 풀면서 이 핵심 개념이 실제로 문제에는 어떻게 또 출제가 되는지까지 이렇게 함께 아이들과 보는 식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개념으로 연결을 하고, 네, 중등과학과 고등과학의 연결을 먼저 하고, 그리고 이 안에서 내용을 구분하고 학습 방향까지 함께 제시하면서 학생들과 함께 이 겨울방학을 보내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그러면 매 수업 시간마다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그래서 매주마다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이 테스트에서는 이제 커트라인을 제가 정해요. 그래서 이 커트라인보다 이제 미만인 친구들하고, 그다음에 간혹 <laughs> 그러면 안 되겠지만 과제를 안 해오는 친구들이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는 제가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우선은 온라인으로도 한다라고 하는 거를 어머니들께 보여드리려고 온라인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놨고요. 실제로 이제 상황이 괜찮을 때에는 현장에서 진행을 하고요. 현장에서 진행이 불가한 경우에는 온라인으로라도, 그래서 재시험 그리고 과제 검사는 꼭 그 주에 끝내고 다음 주로 넘어갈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이제 조금 나는 어렵다, 아니면은 조금 더 개념 정리를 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제가 매 수업을 다 영상을 계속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들을 학생들에게 또 이제 추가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영상 링크를 통해서 또 혼자 스스로 공부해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경우에는 도움을 줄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 교재인데요. 제 교재는 모든 개념들이 전부 다 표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내용 정리를 훨씬 편하게 할 수 있게, 그리고 그 안에서 핵심 개념들을 찾기 쉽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제 연습 문제를 통해서 앞쪽에서 공부한 개념들을 확인할 수 있게 이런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가 실시간 수업이라고 해놨는데, 저는 온라인 수업이든 오프라인 수업이든 항상 실시간으로 수업을 진행하고요. 촬영하는 영상들은 보강용으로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학생들이 이제 제 질문에 대답하고 대답하기 위해 고민하는 이 과정들이 학생들이 과학을 공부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실시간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예상한 것보다 조금 시간이 길어졌는데 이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겨울방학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요. 이 중요한 시기에 학생들이 통합과학의 핵심 개념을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게, 그래서 저와 함께 하면서 이 과학을 확실히 완성할 수 있게 그런 유익한 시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